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바깥쪽 9번 해성스타, 안쪽에서는 5번 신천지왕, 그 인코스 4번 엘리트, 빠른 출발로 5번, 4번, 2번, 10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5번 신천지왕이 잡았습니다. 이마신차 거리차를 먼저 벌려나가는 5번 신천지왕, 2세 암말로 22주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2위권 10마인 4번 엘리트, 안쪽에서는 2번 10마인 해피걸이 따라 붙었고 그 안쪽 인코스에서 4위권 찾아있는 1번 연주공과 그 뒤편 10번 불멸의 여왕, 안쪽에서는 9번 해성스타가 기회를 노립니다. 5번, 2번, 4번, 1번, 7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5번 신천지왕, 데뷔전 7위에 머물렀던 5번 신천지왕과 바깥쪽 2위권 7번 가온전설, 2세 앞말인 신마 7번 가온전설의 단독 2위, 바깥쪽 2번 해피걸과 인코스에서는 1번 연주공, 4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는 9번 해성스타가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두 5번 신천지왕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고 2위권 7번 가온전설과 다시 한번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신마인 2번 해피걸 만만치 않습니다. 선두 5번 신천지왕이 굳히게 나섭니다. 5번 신천지왕, 5번 7번 2번, 5번 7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로 압도적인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모든 말들이 출발 택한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안쪽 2번 동심초, 바깥쪽 5번 금빛노을 두 마리가 빠른 출발, 2번, 5번, 3번 세 마리가 초반 선두권 공략에 나섭니다. 안쪽 선행에는 2번 동심초가 앞서 나왔습니다. 3세 앞말인 2번 동심초, 바깥쪽 근석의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오는 5번 금빛노을, 차분하게 안쪽에서는 3번 역대강자와 인코스 1번 벌대총이 4위권 따라붙었고 5위권 중위권의 안쪽 8번 호락과 바깥쪽 9번 양대전설이 중위권 외곽에 머물러 있습니다. 안쪽 2번 동심초와 바깥쪽 5번 금빛노을이 먼저 앞서면서 2번, 5번, 3번, 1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2번 동심초, 바깥쪽 3번 역대강자가 2위권 도약을 꿈꾸고 있고 바깥쪽 5번 금빛노을과 만만치 않은 걸음 5번, 3번, 2번 순으로 순식간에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종반 역전을 노리는 5번 금빛노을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안쪽 3번 역대강자와 좋은 호흡을 보입니다. 5번, 3번 두 마리와의 팽팽한 선두권 접전, 바깥쪽 8번 호락, 신마인 8번 호락이 3위권까지 5번, 8번, 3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선두 안쪽 5번 금빛노을, 바깥쪽 8번 호락이 종반 역전승, 8번 호락이 선두, 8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8번 호락 3세 암말입니다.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좋은 것.
들어섰습니다. 3경주 900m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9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6번 쌍용신화 바깥쪽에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천비왕자가 따라붙습니다. 1번 천비왕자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2번 서기보배가 그 바깥쪽으로 따라붙습니다. 1번 천비왕자, 2번 서기보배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6번 봉성여울과 8번 슈퍼러너가 가세하고 그 안쪽 5번 쌍용신화 가세하면서 3, 4, 2, 3, 3번 경성인드도 따라붙습니다. 1번 천비왕자와 2번 서기보배 두 마리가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2번 서기보배가 조금 앞섭니다. 바깥쪽에서 안쪽 1번 천비왕자 2위로 1번, 2번 두 마리가 선두싸움, 5번 쌍용신화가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1번 천비왕자, 2번 서기보배 계속된 선두싸움, 5번 쌍용신화가 거리를 좁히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10번, 6번 안쪽으로 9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1번 천비왕자와 2번 서기보배 두 마리의 선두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3, 4, 2 싸움이 치열합니다. 3번 경성인두와 9번 덤장파워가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바깥쪽에는 5번 쌍용신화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천비왕자와 바깥쪽인 2번 서기보의 싸움에 9번 덤장파워, 3번 경성인드가 따라붙습니다. 9번, 3번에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 1번 천비왕자 3, 4, 2 싸움으로 밀립니다. 9번이 선두입니다. 3번 2위까지 1번 3위로 9번, 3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3경주였습니다. 9번 덤장파워와 3번 경성인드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를 이끌었던 1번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고차원, 외곽쪽으로는 8번 아라미소, 그리고 4번 야망질주, 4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야망질주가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8번 아라미소가 2위로, 그 뒤쪽에서는 3번 광해군이 한복판을 뚫고 나오면서 안쪽 4번과 선두싸움, 8번 아라미소는 3위로 밀리면서 그 안쪽에서는 5번 유달리와 2번 고차원이 따라붙습니다. 4번 야망질주와 3번 광해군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 4번, 3번 선두싸움, 뒤쪽 2번 고차원, 5번 유달리, 8번 아라미소 세 마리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1번, 7번, 9번, 10번이 그 뒤쪽에서 가장 후미 쪽에서는 6번 오라태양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4번 야망질주가 잡으면서 2마신 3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4번 야망질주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3번 광해군 2위까지 안쪽으로 2번 고차원 따라붙으면서 2번 고차원과 3번 광해군 두 마리가 2위 싸움, 1번 천년고도가 한복판을 뚫고 나오고 뒤쪽에서는 6번과 7번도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야망질주가 잡고 있습니다. 6번 오라태양과 바깥쪽에는 7번 불사용사 역주가 돋보이면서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외곽 쪽에서는 3번, 5번, 10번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4번 야망질주 단독 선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6번 오라태양이 2위까지 7번 불사용사 3위로 바깥쪽으로 10번 매력투원, 5번 유달리가 따라붙습니다. 4번, 6번, 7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4번 야망질주가 앞섰고 후미 쪽에 있었던 6번 오라태양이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2위까지 그 뒤쪽에서 7번.
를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1000m 제주의 금요경마 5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5번 중문신화, 바깥쪽 9번 빛의 영웅, 9번 빛의 영웅이 선두에 나서면서 안쪽 2번 한라왕자와 함께 2번, 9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2번 한라왕자가 앞서고 1마신차주에서 바깥쪽 9번 빛의 영웅이 2위권 노려나온 채 3위권 안쪽 3번 사무사와 그 뒤편 8번 선봉장사, 외곽으로 10번 메스틱이 근소하게 5위권 찾아 있습니다. 안쪽 중위권 5번 중문신화, 하위권에 1번, 6번, 4번 3마리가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는 안쪽 2번 한라왕자 17주 만에 출전입니다. 4세 수말인 2번 한라왕자를 필두로 바깥쪽 9번 빛의 영웅 3세마, 안쪽 3번 사무사와 맞선 가운데 그 뒤편 8번 선봉장사와 외곽에서는 10번 메스틱 계속해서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번 한라왕자와 바깥쪽 9번 빛의 영웅 격차는 반마신차, 2번, 9번, 5번, 8번, 3번, 10번 순으로 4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9번 빛의 영웅 이번 경주 관심마, 2번 한라왕자와 맞선 상황, 그 안쪽에서는 8번 선봉장사까지 기회를 노립니다. 2번, 9번 인기마 두 마리의 풀의 승부 속 안쪽 8번 선봉장사가 순식간에 선두권까지 노려나옵니다. 선두는 8번 선봉장사가 굳히게 나선 가운데 2위권 안쪽 틈 6번 인류시대와 바깥쪽 10번 메스틱이 팽팽한 상황, 6번, 10번 두 마리 2위권 접전입니다. 선두 안쪽 8번 선봉장사 근소하게 1마신차, 바깥쪽 김준세 10번 메스틱이 2위입니다. 8번, 10번 두 마리 말, 8번, 10번, 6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8번 선봉장사와 10번 메스틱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직선주로 인기마였던 빛의 영웅과 한라왕자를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8번 선봉장사와 10번 메스틱이 조금 앞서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고 6번, 7번, 7번, 6번 두 마리가 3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 번 총록 비상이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9마리 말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1110m 제주의 금요경마 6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외곽으로 9번 달천왕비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2위권 안쪽 4번 왕실세상과 3위권에서는 3번 용천호우, 그 안쪽 2번 완벽세대가 차분하게 4위권, 5위에는 5번 공간비행과 외곽으로 7번 양대산이 역시 중위권에 자리했습니다. 선두 9번 달천왕비 3세 암말로 곽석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이마신차 먼저 앞선 9번 달천왕비를 필두로 바깥쪽 7번 양대산이 2위권까지 노려나오고 있고 안쪽 3번 용천호와 맞선 상황, 세 마리가 역시 선두권 각오에 나섭니다. 그 뒤편 2번 완벽세대와는 격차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졌습니다. 바깥쪽 5번 공간비행이 단독 5위, 6위에는 6번 백두산, 하위권에 10번, 8번, 4번 세 마리가 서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벗어나고 있는 안쪽 9번 달천왕비, 바깥쪽 3번 용천호, 관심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7번 양대산이 변함없이 3위권 유지하고 있고 안쪽 2번 완벽세대 계속해서 인코스에서 전개 나갑니다. 9번, 3번, 7번, 5번, 2번, 6번 순으로 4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관심마인 9번 달천왕비와 바깥쪽 3번 용천호, 그 뒤편 7번 양대산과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2번 완벽세대, 외곽으로 5번 공간비행까지 선두권 5마리에 맞선 상황. 선두는 바깥쪽 2번 완벽세대와 3번 용천호가 빠르게 선두권까지 도약에 나섭니다. 안쪽 2번 완벽세대 근석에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김원곤 기세 3번 용천호, 외곽으로 6번 백두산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6번 백두산이 힘을 냅니다. 종반 역전승 6번 백두산이 선두에 6번, 2번, 2번, 6번, 5번, 2번, 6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두 마리의 계속된 선두권 접전, 바깥쪽에서 강력하게 도전을 해왔던 6번 백두산, 그러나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조금 앞서면서.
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7경주 1200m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5번 원동히트, 바깥쪽으로는 7번 명성역을, 그 뒤쪽에서 외곽 쪽으로 9번 동백동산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2번 명성스타가 가세하면서 2번, 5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2번 명성스타와 5번 원동히트 두 마리, 그 뒤쪽에서는 외곽 쪽에 10번 일단고, 안쪽에서는 1번 태산수, 7번 명성여걸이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2번, 5번, 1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뒤쪽에서는 7번, 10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명성스타가 잡고 있습니다. 초반 스피드 가지고는 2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5번 원동히트가 2위로, 안쪽으로 1번 태산수 따라붙으면서 1번 태산수와 5번 원동히트가 2위 싸움, 그 뒤쪽에서는 7번 명성여걸, 10번 1단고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3번, 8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는 9번, 6번, 4번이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2번 명성스타 초반 중반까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5번 원동히트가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1번 태산수도 가세하면서 2번 명성스타와 5번 원동히트, 1번 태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2번 명성스타, 바깥쪽에는 원동히트, 그 뒤쪽에서 1번 태산수까지, 안쪽으로는 7번 명성여글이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 안쪽 3번 추상열과 외곽쪽으로는 10번 1단고 6번 안덕최고도 따라붙습니다. 10번 1단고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고 안쪽에서는 3번 2번 따라붙고 있고 7번도 거리 좁히고 있고 한복판 5번 원동히트와 1번 태산수, 외곽쪽으로는 8번 단디고 4번 천지대장까지 가세합니다. 3번 추상열일이 앞섭니다. 그러나 바깥쪽 6번 안덕태고가 치고 나오면서 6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 바깥쪽 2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6번, 8번, 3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6번 안덕최고의 결승선 앞에서 역주 아주 돋보였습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했던 6번 안덕최고였습니다. 그리고 8번 단디구가 따라붙었고 3번 추상열일까지 막판에 접전을 펼쳤던 레이스였습니다. 느린 그림이 잠시